댓글을 읽고 다음 코너로 넘어가기 전에 한 분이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전화 연결을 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헤이!
헤이.
여러분 인사 한번 좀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 주호 친형 영빈입니다.
다 뭐 안녕 안녕 영빈이 감동 목소리 너무 좋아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어쨌든 지금까지 영빈이 형의 또 좋은 말씀이 있으셨고요.
Hi.
어, 방송 계속 봐주시고
네, 판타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한대요. 라면도 맛, 맛있게 드시고 빠이빠이 할게요.
네, 안녕.
안녕. 여러분들도
오케이. 간만에 찾아뵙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아 너무 방송 출연하고 싶어가지고.
아니 일로 오세요. 아, 아, 아.
나 나와?
나오지.
어, 나 티비 나오는가? 오케이.
왜 오늘 다 빨강이야 우리?
오케이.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오케이. 요즘 이거 되게 좋아하시네요.
오케이. 아, 요즘 이거에 빠졌어요.
음, 네, 그래서 영빈 씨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요즘 주호 생각하고 있어요.
숨겨왔던 나의 소중한.
오케이. 와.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놀러 왔으니까 영빈 형이 솔직해 주호 말고 솔직해 영빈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는 무슨 코너냐면,
네. <laughs> 솔직히 영빈 이렇게 바꿔도 돼요?
아이, 제 방송이니까요.
아, 진짜요?
네. 자, 지금부터 판타지 분들이 댓글로 저희한테 궁금한 걸 보내줄 거예요.
오케이.
그럼 그거에 있어서 저희는 전혀 숨김없이 거짓 없이 다 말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솔직히 영빈. 일단 영빈이 아픔 보여? 오케이. 솔직히 말해서 오케이. 잘 안 보이는데. 아, 잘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근데 우리 판타지 분들이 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양말에 뭐 있어요? 우리 판타지 분들? 자꾸 양말색 물어보는데?
자, 양말 무슨 색깔이에요?
흰색!
자, 흰색이에요. 요즘 트렌드는 흰색입니다.
화이트!
왜냐면 아니 저번에 내가 회색 신발, 회색 양말을 신었는데 나보고 그거 아재 양말이라고.
화이트! 어.
<laughs> 야, 잠시만. 양말 무슨 색이냐고? 양말 회색인데. 헤이, 회색 양말이 왜 아재 양말이죠? 우리 멤버들 다 벗겨봐. 우리 다 회색 양말 신어. 회색 양말 얼마나 귀여운데 회색 양말 아재 양말이라고. 양말 무슨 색? 오늘 흰색, 흰색! 흰색! 회색 안 싫어! 내가 그걸로 진짜 여기에서 욱해갖고, 아니 그러면 왜 이것도 아재 노트북이고 왜 쓰레기통도 아재 쓰레기통이고,
제가 정, 제가 정리해 줄게요. 회색이면 아재 맞고요. 그레이면은 아재가 아니에요. 그레이.
아니 회색이 그레이야?
아니, 그레이는 약간 좀 더 이렇게 엘레강스한 느낌? 근데 회색은 아재. 오케이?
아니 난
오케이. 멤버 중에서 가장 세련된 멤버는?
저요.
이거 솔직해 주호 아니에요? <laughs> 이거 제목 솔직해 주호 아닌가요?
<laughs> 세련됐다는 게 좀 느낌이 다른데 제가 볼 땐 다원이 형 느낌?
오케이, 난 아닌 걸로. 아무 말 가장 잘하는 멤버는?
이분이요.
오케이. 인성 오빠는?
이분이요?
아, 인성 오빠 어딨냐고요? <laughs> 제일 귀여운 멤버.
몰라요? 이분이요.
오케이. 여러분들, 아, 제가 오늘 판타지 분들의 질문을 굉장히 많이, 최대한 많이 받으려고 빨리 했는데 좀 정신없었죠. 다음에는 좀 침착해 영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빈 씨가 오늘 와주셔갖고 되게 어, 생각보다 더 시너지 효과가 올라간 것 같아요.
네.
되게 이 분위기가 텐션이.
오.
그래서 너무 고맙고 기왕 온 거 다음 주 방송도 한번 나오시죠.
아, 잠시만요. 출연료 얼마죠?
아, 출연료 커피 한 잔?
고려해보겠습니다.